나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보고 열 번 치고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 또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감사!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나태주예요. 당신의 사랑에 가자! 나무고 뿐이고 합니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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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자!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하트 준비하세요. 하트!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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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환영남 태권 트롯맨 나태주 시흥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시흥 잘했어. 시흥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떻게 많이 기다리셨습니까? 안 추우셨어요? 배고플 시간인데 밥도 안 먹고 자리 지켜주신 겁니까? 옆에 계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한번 주시죠. 이야, 시흥 월곶포구 축제가 이제 십 회인데요. 야, 그동안 십 회 할 동안 나태주가 한 번도 안 왔다라는 게 <laughs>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로, 네? 이 정도 흥, 이 정도의 열기인데도 불구하고 십 회 동안 나는 뭐 한 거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다시 한 번 더 죄송한 마음을 갖고, 대신 그거에 대신에 오늘 여러분께서요, 제가 발차기 한 열 번 정도 준비했거든요. 근데 그동안 뭐 했는지 나를 자책하면서 오늘은 열두 번 차겠습니다. 그걸로 만족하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아니, 아니요. 여기 뒤에 물이 다 빠졌더라고요. 예, 무대 걸어오는데 물이 다 빠져서 아이고 물도 다 빠졌네. 관객분들도 많이 다 빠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었어요. 이 무대에 흠뻑 빠져 계신 거예요. 여러분이요. 자, 그렇다면 수많은 여러분의 함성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함성 보여주세요. 좋습니다. 대한민국 어느 지역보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함성이 제일 크다는 거 알면서 두 번째 노래 나태주의 인생열차 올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나면 물을 마셔요. 물을 어떻게 마시냐면요. 물 있어요? 던져주세요. 물을 어떻게 마시냐면요. 물 마시겠습니다.
이렇게 마십니다. <laughs> 신기하죠? 그러니까 참 뭐라도 어, 꾸밈 없이 여러분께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항상 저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막 맨발 벗은 모습도 보여드리고 때로는 관객분들이 막 뒤에 계실 때도 있어요. 그러면은 엉덩이도 보여드리고 <laughs> 뒤통수도 보여드리고 <laughs> 그 정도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은 그런 가수 나태주입니다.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자리에 앉아서 진짜 박수 뜨겁게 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나태주 실제로 보신 분 처음 좀 많으시죠? 나태주 봤는데 실제로 어, 저 친구 잘생겼다 박수 한번 주세요. 하나 더 가겠습니다. 실제로 나태주 봤는데 어? 저 친구 생각보다 키가 안 작네 박수 한번 주세요. 왜냐면 미스터 트롯 할 때 다른 이제 동료 선배님들 형님들이 다 키가 크니까 나태주 난쟁이설 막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얼마나 작은 거야 그러는데 그분들이 큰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키가 실, 실제적으로 그렇게 크면은 발차기를 저처럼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세계 랭킹 일 위까지 해놔 봅니다, 여러분. <laughs> 잠시 제 자랑이었고요. 자, 뭐라고요? 나태주 오빠 보러 온 거예요? 남진 오빠 보러 온 거예요? 아닌데 남진 오빠 딱 보러 오신 것 같은데. 그래요? 좋아요, 좋아요. 고마워요. 예, 하트 하나 받고. 네. 자, 세 번째 노래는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노래 준비했습니다. 어, 발차기 하나도 안 찰 거니까 기대하지 마시고요. 세 번째 노래는 막걸리 한 잔 준비했습니다. 올려드리겠습니다. 막걸리 한 잔. 아! 아, 감사합니다. 아유, 노래 잘 되네. 아주 맛있네. <laughs> 어디 저희가 전국 팔도로 돌아다니면 각자 개인 취향에 따라서 입맛이 다 다르잖아요. 그쵸? 어디 가면 뭐가 맛있다, 어디 가면 또 저게 맛있네. 아유, 여기 노래 맛있네요. 네. 물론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니까 더 맛있었겠죠. 아무도 없이 저 혼자 노래 부르면 맛없죠. 그죠? 네. 아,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보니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기서 어, 또 나태주가 시흥 또 왔으니까 여러분과 눈인사 한 번씩 해야 되지 않습니까?
눈 인사하기 위해서 나태주 눈 피하지 마시고 예쁜 눈으로 활짝 웃어주십시오. 자, 여기부터 가겠습니다. 준비! 시! 아, 어이구, 뭐야. <laughs> 깜짝 놀. 서프라이즈네, 서프라이즈. 자, 눈인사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반갑습니다. 예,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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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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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주 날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이야, 여기까지, 네. 저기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괜찮죠? 재밌죠? 네. 다음 노래는요, 나태주가 제가 행사에서 좀 이렇게 많이 잘 안 부르는 노래기는 해요. 근데 오늘 또 시흥 또 처음으로 왔으니까 어, 나태주의 힘내라 대한민국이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또 월드컵도, 월드컵도 얼마 남지 않았고 또 새로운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또 새로운 추억을 쌓기 위해서 힘내라 대한민국이라는 노래를 준비했는데 굉장히 신나요. 네, 굉장히 신나니까 여러분도 같이 막 박수 쳐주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막 뛰기도 하고 안전한, 안전한, 네, 그런 어, 환경 속에서 여러분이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막 대한민국이라는 것도 나오는데 대한민국이라는 참 네 글자가 저희 가슴을 막 애리고 감동을, 큰 감동을 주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하고 짝짝짝짝짝 대한민국 한 번만 외쳐봐 주시겠습니까? 짝짝짝짝짝! 좋습니다. 이런 정도의 흥이라면 네 번째 힘내라 대한민국도 아주 빛을 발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노래 가겠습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재밌죠? 재밌습니까? 물 마셔도 돼요. 원래 아래로 내려가는 일정이 없었는데 갑자기 추가가 됐어요. 여러분 가까이 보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나 깜짝 놀란 일이 좀 일어난 것 같은데 제 바지가 살짝 터진 것 같은데 어, 아직 한 줄 남아있어요. 네, 아직 한 줄 남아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 마지막 다섯 번째 곡 하면은 네, 딱 오픈하고 <laughs> 이 자리를 떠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어, 시흥 월곶포구 또 축제에 나태주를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순서로 또 제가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존경하는 남진 선배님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지금보다 훨씬 더 뜨거운 열기로 우리도 선생님 맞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사이에 조건이 있나요? 우리가 행복하고 즐기는데 조건이 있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앵콜곡 노래로 무조건이라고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조건이 막걸리 한잔.
아! 아, 감사합니다. 아유, 노래 잘 되네. 아주 맛있네. <laughs> 어디 저희가 전국 팔도로 돌아다니면 각자 개인 취향에 따라서 입맛이 다 다르잖아요. 그쵸? 어디 가면 뭐가 맛있다, 어디 가면 또 저게 맛있네. 아유, 여기 노래 맛있네요. 네. 물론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니까 더 맛있었겠죠. 아무도 없이 저 혼자 노래 부르면 맛없죠. 그죠? 네. 아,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보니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기서 어, 또 나태주가 시흥 또 왔으니까 여러분과 눈인사 한 번씩 해야 되지 않습니까? 눈인사하기 위해서 나태주 눈 피하지 마시고 예쁜 눈으로 활짝 웃어주십시오. 자, 여기부터 가겠습니다. 준비! 시! 아, 어이구, 뭐야. <laughs> 깜짝 놀. 서프라이즈네, 서프라이즈. 자, 눈인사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반갑습니다. 예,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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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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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주 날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이야, 여기까지. 네. 저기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괜찮죠? 재밌죠? 네. 다음 노래는요, 나태주가 제가 행사에서 좀 이렇게 많이 잘 안 부르는 노래기는 해요. 근데 오늘 또 시흥 또 처음으로 왔으니까 어, 나태주의 힘내라 대한민국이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또 월드컵도, 월드컵도 얼마 남지 않았고 또 새로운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또 새로운 추억을 쌓기 위해서 힘내라 대한민국이라는 노래를 준비했는데 굉장히 신나요. 네, 굉장히 신나니까 여러분도 같이 막 박수 쳐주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막 뛰기도 하고 안전한, 안전한, 네, 그런 어, 환경 속에서 여러분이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막 대한민국이라는 것도 나오는데 대한민국이라는 참 네 글자가 저희 가슴을 막 애리고 감동을, 큰 감동을 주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하고 짝짝짝짝짝 대한민국 한 번만 외쳐봐 주시겠습니까? 짝짝짝짝짝! 좋습니다. 이런 정도의 흥이라면 네 번째 힘내라 대한민국도 아주 빛을 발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노래 가겠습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재밌죠? 재밌습니까? 물 마셔도 돼요. 원래 아래로 내려가는 일정이 없었는데 갑자기 추가가 됐어요. 여러분 가까이 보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나 깜짝 놀란 일이 좀 일어난 것 같은데 참 바지가 살짝 터진 것 같은데 어, 아직 한 줄 남아있어요. <laughs> 네, 아직 한 줄 남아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 마지막 다섯 번째 곡 하면은 네, 딱 오픈하고 <laughs> 이 자리를 떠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어, 시흥 월곶포구 또 축제에 나태주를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순서로 또 제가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존경하는 남진 선배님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지금보다 훨씬 더 뜨거운 열기로 우리도 선생님 맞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사이에 조건이 있나요? 우리가 행복하고 즐기는데 조건이 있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앵콜곡 노래로 무조건이라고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조건이 없는 상태로 내년 그 후년 여러분과 항상 같이 인사하면서 마주하겠습니다. 마지막 무조건 올려드리면서 나태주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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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감사합니다.
난리 났어.